안녕하세요. 엄마손쿡입니다. 오늘은 얼큰한 오징어찌개를 끓여 볼게요. 오징어는 한 마리를 준비했고요. 먼저 야채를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 호박, 양파, 표고버섯, 대파, 청양고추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면 되고요. 오징어는 껍질을 벗기셔도 되고요. 저는 껍질 안 벗기고 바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 효능을 제가 알아봤는데요. 타우린이 풍부해 피로 해소에도 좋고 기력을 회복하는 데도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오징어는 사선으로 칼집을 내주고 썰어 주었고요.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요. 먼저 파하고 마늘을 넣고 볶아주다가 고춧가루, 고추장을 넣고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육수는 저는 채수를 이용했고요. 생수를 부으셔도 됩니다. 먼저 딱딱한 무부터 넣고 한 소끔 끓여주고 나머지 야채를 넣고 오징어를 넣고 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참치액 두 큰술, 국간장 두 큰술, 미림 한 큰술을 넣었고요. 뚜껑을 덮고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소끔 끓인 후 간을 보시고요. 부족한 간은 취향에 맞게 가간하시면 됩니다. 썰어놓은 파, 청양고추를 넣으시고요. 얼큰한 고추장찌개는 완성이 되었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